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회화에 강한 영단어 천. 오늘은 삼십오 일째가 되겠고요. 오늘 단어 주제는 농장에서가 되겠습니다. 오늘도 회화에 강한 단어 열 개와 그리고 활용예문 열 개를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harvest, harvest, harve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수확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farmers, 농부들은 usually 보통 harvest 수확한다 in fall 가을에. 전체적 의미는 The farmers usually harvest in fall. 농부들은 보통 가을에 수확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rop, crop, crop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농작물 또는 작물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He, 그는 has 가지고 있다. A good, 이때 good 하면 수확량이 좋은 crop of rice, 쌀 농산물 또는 쌀 농작물이라는 표현이 되겠고요. 전체적 의미는 He has a good crop of rice. 그는 많은 양의 쌀을 수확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field, field, fiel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밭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e, 우리는 are working, 일하고 있다 in the field, 밭에서. 전체적 의미는 We are working in the field. 우리는 밭에서 일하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fence, fence, fenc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울타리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I, 나는 put a fence 하면 울타리를 두르다. 이때 put 과거형으로 쓰였고요. 그래서 put a fence, 울타리를 둘렀다, 울타리를 쳤다. Around, 어디 어디 주변에, the vegetables, 채소들 주변에. 전체적 의미는 I put a fence around the vegetables. 나는 채소 주변에 울타리를 둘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lay, lay, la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동사, 뜻은 알을 낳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A chicken, 닭은 lays, 낳는다, eggs, 알을. 전체적 의미는 A chicken lays eggs, 닭은 알을 낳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farm, farm, farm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농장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My friend, 나의 친구는 runs, 이때 꼬리에 s를 빼고 run 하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뜻은 달리다 라는 뜻도 있지만 운영하다, 경영하다 라는 중요한 뜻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runs, 운영하고 있다. A chicken farms, 닭 농장을, 즉 양계장을. 전체적 의미는 My friend runs a chicken farms. 내 친구는 양계장을 운영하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ow, cow, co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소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We, 우리는 keep, 이때 keep 하면 키운다, 사육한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one hundred cows 하면 백 마리의 소들을. 전체적 의미는 We keep one hundred cows. 우리는 백 마리의 소를 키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feed, feed, fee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먹이 또는 사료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cows, 소들은 eat, 먹는다. hay, 이때 hay 하면 건초, and 그리고 feed, 사료 또는 먹이를. 전체적 의미는 The cows eat hay and feed. 소들은 건초와 사료를 먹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corn, corn, cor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옥수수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bread, 그 빵은, 이때 bread 하면 빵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Is made of 하면 뭐뭐로 만들어졌다. Corn, 옥수수로 만들어졌다. 전체적 의미는 The bread is made of corn. 그 빵은 옥수수로 만들어졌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goat, goat, goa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품사는 명사, 뜻은 염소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활용 문장 보시겠습니다. Some, 약간의 goats, 염소들이 are eating, 먹고 있다. Grass, 풀을. 전체적 의미는 Some goats are eating grass. 염소 몇 마리가 풀을 먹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단어는 수확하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Harvest, harvest, harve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농작물, 작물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Crop, crop, crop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밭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Field, field, fiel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울타리 라는 뜻이 되겠고요. Fence, fence, fenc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알을 낳다 라는 뜻이 되겠고요. Lay, lay, lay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농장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Farm, farm, Farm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소라는 뜻이 되겠고요. Cow, cow, cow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먹이, 사료라는 뜻이 되겠고요. Feed, feed, fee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옥수수라는 뜻이 되겠고요. Corn, corn, cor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염소라는 뜻이 되겠고요. Goat, goat, goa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역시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농부들은 보통 가을에 수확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farmers usually harvest in fall. The farmers usually harvest in fall. The farmers usually harvest in fall. 다음 문장은요. 그는 많은 양의 쌀을 수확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He has a good crop of rice. He has a good crop of rice. He has a good crop of rice. 이번 문장은요. 우리는 밭에서 일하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e are working in the field. We are working in the field. We are working in the field. 다음 문장은요. 나는 채소 주변에 울타리를 둘렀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I put a fence around the vegetables. I put a fence around the vegetables. I put a fence around the vegetables. 이번 문장은요. 닭은 알을 낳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A chicken lays eggs. A chicken lays eggs. A chicken lays eggs. 다음 문장은요. 내 친구는 양계장을 운영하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My friend runs a chicken farm.
My friend runs a chicken farm. My friend runs a chicken farm. 이번 문장은요. 우리는 백 마리의 소를 키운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We keep one hundred cows. We keep one hundred cows. We keep one hundred cows. 다음 문장은요. 소들은 건초와 사료를 먹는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cows eat hay and feed. The cows eat hay and feed. The cows eat hay and feed. 이번 문장은요. 그 빵은 옥수수로 만들어졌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The bread is made of corn. The bread is made of corn. The bread is made of corn. 다음 문장은요. 염소 몇 마리가 풀을 먹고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Some goats are eating grass. Some goats are eating grass. Some goats are eating grass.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